창세기 사십오 장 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함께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아멘. 박동국 유미경 선교사님 잠시, 잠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미경 선교사님을 좀 먼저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우리 울산시민교회의 사무간사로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박동국 전도사님을, 당시 전도사님을 만나셔서 이제 결혼을 하시게 되고 선교사로 훈련을 받고 러시아로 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유미경 선교사님의 부모님이 우리 교회 교인이시죠. 유재천 집사님과 신순애 집사님이 우리 교회에 여전히 출석하고 계십니다. 어디 계시죠? 한번 예, 저기 예, 잠시 한번 손 한번 예, 들으시죠. 예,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laughs> 예. 그리고 박동욱 선교사님은요, 예, 지피 선교회 소속이십니다. 이천 년에 러시아로 파송을 받으셨고요. 모스크바와 탐보프에서 사역을 하셨고 현재는 오브닌스크라고 하는 도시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교회 사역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한국 문화센터를 통해서 현지인들을 만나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예. 따님이 어, 계시는데 이 년 전에 결혼을 하셨고 둘째, 셋째는 한동대 학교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박동근 선교사님 나오셔서 성교 보고와 하나님 말씀 전해주실 때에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큰 박수로 함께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제 아내 덕에 이렇게 시민교회에 와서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음, 저희는 어, 목사님 소개해 주신 대로 어, 이천 년 어, 러시아로 파송이 되어 지금 햇수로 이십사 년, 어, 만 이십삼 년 한 오 개월 정도 지금 현재 러시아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김창호 목사님과 또 이렇게 울산시민교회 모든 성도님들 뵈면서 어, 말씀을 나누고 또 저희 사역을 소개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가 있는 곳은 어, 깔루가 주 오브닌스크라는 작은 도시에 있습니다. 한 십만 인구가 살고 있고요. 어, 우린, 어, 전 세계 최초, 어, 원자력을 개발했던 원자력 연구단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곳에 삼성 공장이 현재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문을 닫은 상태에 있습니다. 어, 제 아내 유미경 선교사는 팔십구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울산시민교회 제일 대 간, 그 사무간사로, 어, 섬겼다고 어, 해요. 어, 이종관 목사님께서, 어, 저, 저와 제 아내를 보면, 어, 저를 뺏어갔다고, 어, 제 아내가 그랬답니다. 제 목사님께 죽을 때까지 시민교회 떠나지 않겠다고. 근데 저를 만나서 <laughs> 러시아로 가게 됐습니다. 어, 저희, 어, 장인 장모님께서 또 오늘 예배 같이 참석해 하셨는데, 어, 장인 장모님 앞에서 이렇게 설교하는 게 아마 처음이 아니, 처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어, 창세기 사십오 장의 말씀을 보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요셉을 통해서 하실 말씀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흉년이 들어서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서, 애굽에 온, 어, 형제들에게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그리고 자신을 애굽의 종으로 팔았던 형들에게 말하기를 자신의, 자신을 애굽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말고 아파하지 마, 마음 아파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집트로 보낸 존재는 형이 아니라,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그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이 어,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셉이 어릴 때 꿈을 꾸고 그 꿈을 가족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형들이 자신을 팔할 때, 팔았을 때는 분명 형들을 원망하고 아마 죽이고 싶을 만큼 아마 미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애굽의 종에서, 애굽에서 종으로 생활할 때는 아버지와 모든 가족을 그리워하면서 자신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는가, 내 인생은 왜 이럴까라고 한탄하면서 형들을 증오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이 모든 어려운 시간을 다 보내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자신이 어릴 때 꿈을 꾼 그 꿈을 어, 생각하게 됐을 것입니다. 그 꿈에 자신이 통치자가 되어 있다는 그 옛날 꿈꿨던 그 꿈대로 자신이 통치자가 되어 있는 그 사실을 발견한 것이, 것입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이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는지 어, 분명히 알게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그 살았던 세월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시, 삶은 시련이었고 인내의 연속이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자신을 애굽의 통치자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자신을 통치자로 세우신 이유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집트와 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어, 흉년이 들었을 때, 다 죽게 되었을 때 이 요셉을 통해서 모든 나라가 먹고 견디고 지낼 수 있을, 있을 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런 죽게 될 사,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을 준비시켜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특히 그의 아버지와 모든 가족, 하나님의 백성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후손을 죽지 않게 존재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만약 요셉이 하나님 섭리의 시각으로 자신이 당한 그 고난을 바라보지 않았다면 분명 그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형들에게 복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눈으로 지난날의 삶을 돌이켜본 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기꺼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으면 그 권력을 가지게 될 때까지 어려움을 준 사람을 복수하지 않겠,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겪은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을 통해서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게 하십니다. 시련을 통과한 요셉은 어느덧 자신의 모든 삶을 믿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시련, 그것은 우리를 단단하게 하고 단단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있고 어떠한 낙심이 되고 불평하기보다는 오히려 인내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은 어, 저희 부부를 어, 구십사 년도에 어, 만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오 년 삼월에 어, 결혼을 했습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전도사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어, 주일학교 어, 저희 반 어, 선생님과 함께 친구들이 기도회를 하는데, 그때 저희를 가르쳤던 어, 전도사님께서 그, 아니, 선, 어, 선생님께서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야, 너희들 꿈이 뭐니? 동구가 너의 꿈이 뭐니? 그렇게 물으셨어요. 그때 어, 저를 가르쳤던 전도사님이 너무 저는 마음이 그 항상 감사하고 너무, 어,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전도사님이 되겠다고 얘기를 했죠. 초등학교 육 학년, 육 학년이 되었을 때 똑같이 어, 기도회 모임이 있었는데, 그때 또, 또 다른 선생님이셨는데 저에게 또 똑같이 질문합니다. 동구가 너의 꿈이 뭐니? 그때 제가 대답했습니다. 전도사님이요. 그랬더니 저를 가르쳤던 선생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아니야, 전도사님보다 목사님이 더 커. 그러면서 어, 목사가 되, 되는, 어, 전도가, 전도사가 되면 목사가 되는 거야. 그렇게 또 얘기를 해주셔서 저는 목사님이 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되는 어, 바로 요, 요 무렵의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아, 아직 초등학교를 졸업하지 아니한, 졸업식을 하지 아니한 일월달 어느 날 중고등부 임역원 수련회가 금식기도원에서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때 중학교 일 학년 어, 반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당연히 어, 임역원 안에 저도 포함되는 줄 알고 얼떨결에 다 준비해서 교회를 찾아갔더니 어, 최고 연소자, 전부 다 중학교 삼 학년 형들, 누나들, 고등학교, 고등학생 누나들, 형들 있는 가운데 저 혼자 참석을 했어요.
그 수련회 가서 금식하면서 기, 어, 말씀을 듣는데 저희를 가르쳤던 전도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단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보내실 사람이 필요하단다. 그때 제가 중학교 일 학년도 대, 입학도 하지 않은 제가 손을 들고 선교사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셔서 지금까지 매년마다 꿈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고 지금 현재는 러시아 선교사로 있습니다. 저는 참 준비가 되지 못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전의 한 선교단체에서 오 년 동안 선교를 훈련을 받았고 그곳에서 훈련을 받고 나와서 또 다른 지금 현재 제가 몸담고 있는 지피 선교회 전신, 옛날에는 피더블유엠 해외협력선교회라는 선교단체에서 또 훈련을 이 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라는 훈련기간을 마치고 러시아로 가게 됐습니다. 저희가 러시아를 가게 될 때 제 나이가 서른네 살이었습니다. 어, 여섯 살 된 딸, 그리고 생후 십 개월 된 아들, 그리고 제 아내 뱃속에 태중에 있는 아들, 그렇게 한 번도 가지, 가보지도 못했던 러시아 땅을 저희들은 밟게 됐습니다. 어, 선교사는 어, 첫 선교지에 가게 되면 한 이 년 정도 이후에 본국 사역을 하게 되는데 어, 그때 잠깐 한국에 들어왔고 처가댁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연치 않게 아내의 일기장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일기장에 제 아내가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면 저를 소련으로 보내주십시오. 그 일기장을 적은 날이 아마 러시아에서 온 선교사님이 선교, 선교 보고를 어, 했던 날인 것 같고, 그 말씀을 들은 제 아내가 일기장에 그렇게 적어놓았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어, 그 일, 일기장에 그렇게 써놓고 제 아내는 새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저는 제가 어, 가장으로서 또 선교사가 되겠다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전도사, 목사, 선교사가 되겠다고 선언한 제 의도대로 저는 러시아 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느 날 청년 때에 이미 러시아로 가기를 소원했던, 소련으로 가기를 소원했던 제 아내의 작은 기도문 하나를 하나님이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든 가족을 러시아로 보내셨습니다.
아, 저희는 러시아를 사랑합니다. 그 나라가 복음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곳곳에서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곳곳에서 말씀을 가르치며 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 한국에서는 러시아가 못된, 못된 나라, 당장 망해야 될 나라로 전락해 있습니다. 어, 한국의 매스컴에는 우크라이, 불쌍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공격, 어, 전쟁을 일으킨 나라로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또 러시아에서의 얘기는 또 조금 다릅니다. <laughs> 어, 하지만 저는, 저희는 러시아를 사랑합니다. 러시아 영혼들을 사랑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처럼 러시아에서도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들, 아들과 아버지가 전쟁터에 가서 지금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만 사랑하지 마시고요, 러시아도 사랑해 주십시오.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 사역을 좀 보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피피티 좀 띄워주시죠. 예, 저희는 어, 현재 어, 참된 빛이 되는 교회라는 이름, 줄여서 참빛교회라는 이름으로 이스니 스비엣이라는 교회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교회를 개척을 한 것은 아니고요, 모스크바에 있는 한 교회에서, 우리 고신측 교회입니다. 모스크바 장로교회라는 교, 교회에서 어, 주일 예배를 드리고 백 킬로미터가 넘는 땅, 이 땅에 와서, 교회가 없는 땅에 와서 한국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어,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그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 이천십이 년 십일월 달에 저 교회를 어, 대신 맡아서 어, 섬기게 됐습니다. 교회 장